너무 추우면 삶도 너무 추운 거예요.
음,
너무 더우면 삶도 헐떡거리면서 사는 거예요.
음.
적당한 게 좋은 겁니다.
모든 게 편식을 하면, 음,
예, 오행이 너무 많으면. 너무 뜨거우면 사람이 환경이 어때요?
음, 네, 어,
휴식이 없어요. 수가 휴식이에요. 휴식이 없이 사는 거야. 그러면 천날만 정신을 차려야 돼.
음,
근데 너무 수기가 많으면 천날만 앉아가 쉬고 있어야 돼. 그게 뭐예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많으면 안 좋은 거예요. 이게 참, 이게 이치예요. 자연의 이치. 그래서 행한 행자 오행이라는 게 다섯 가지 기운이 서로 잘 밸런스를 맞을 때 그 삶이 아름답다.
음,
이렇게 배짱 편하다는 이야기예요.
음.
그런데 그렇게 잘 갖춰져 있는 팔자가 잘 없습니다. <laughs> 대부분 다 뭐가 빠져 있거나 기울어져 있거나, 그래서 삶의 굴곡이 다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맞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조차도
네.
그 사람이 왜 일찍 가고 싶겠어요?
근데 선생님, 네.
좋은 기운을 우리가 관록이라든가 너무 많이 취해버리면 다른 걸 뺏어가 버려요. 다른 기운을. 명을 뺏어가 버려요.
근데 요즘엔 또 왜 시와 뭐 이렇게 낳는 시와 이런 거를 또 좋은 날을 받아가지고, 예, 예, 네.
그렇죠? 만들어내죠. 그거요, 정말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뜻대로 잘 안 됩니다.
음,
찬물로.
100만원짜리, 1000만원짜리 이야기거든요. 아주 부자들의 귀한 자손들이 1000만원이 아까워서 그거 안 받겠어요. 정말로 장관 팔자가 된다면 1000만원이 아까워서 안 하겠어요? 우리나라 교육률 높은 나라에서 대반합니다.
음,
그런데 의사가 삔따 놔요. 그날 의사가 그 시간을 놓쳐. 급한 환자 생기면 안 됩니다. 이런 식의 모발탄이 생긴다는 걸 염두에 두세요. 많은 경험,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만 많은 명리학자가 그렇게 만들어줘도 그 집안의 조상 업덕이나 이게 안 쌓여있는 분들은 그런 손자나 사람을 자식을 못 놓게 만들게 하더라는 거예요.
음,
이게 업이에요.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고 옛날에 어른들은, 네, 옛날에 선비들은 다 음서제도를 해가지고 권력을 세습했잖아요.
실수를 들어. 음,
양반이 계속 양반의 지위를 누리면서, 여러분도 아시겠습니다만 옛날 조선시대 사회는 20%의 양반이 10%의 양반이 45%의 노비를 두고 있고, 노비는 세금이 없습니다.
이, 예, 예, 맞아요.
문헌에 나와 있는 이야기 그대로 하는 거예요. 45%의 평민들을 부리고 사는 거예요.
국민.
그러니까 양반들만 이 사주를 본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뭘 합니까? 첫날 만날 마님은 절에 가가 뭐 합니까? 불공드리죠.
음,
좋은 손자 주시고 다음 우리 손자 세습해가 잘 이끌어갈 수 있고 집안을 가문을 계속 연결해달라고. 지금 세상은 달라졌죠. 그런데도 명리는 그대로 본질에 적용을 하면 다 맞아 들어갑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시대가 바뀌어도.
그만큼 의미가 많이 들어있다는 거지. 이걸 가지고. 자, 그래서 내가 요 시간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생극제화의 개념에 대해서. 상생한다, 상극한다. 상극한다는 이야기는 무조건 나쁘다는 이야기고 조절한다는 거죠. 자, 금이 이렇게 많으면 금이 역할을 못하게 조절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하면 되겠어요? 화극, 금하죠. 화가 운에서 오면 금을 조절하겠죠. 금이 하는 본인의 임무가 뭐예요? 물은 높은 데서 어떻게 낮은 곳으로 떨어지는 게 이치죠. 자, 물이 뭐예요? 수기죠, 수기. 그럼 금기는 뭐예요? 금생수하잖아요. 목생은 어디로 가요? 화로 가요? 아니면은 뒤로 가요? 봄이 여름을 낳지 봄 다음에 겨울로 가요?
음.
이해되시죠? 이런 식으로 이해. 봄 다음에는 뭐가 오더라?
여름에.
여름이 오니까 목생 화로 가는 거죠.
음.
방향은 무조건 일방입니다. 그래가지고 한 바퀴를 도는 게 이게 생애관계예요. 이게 순리라고.
음.
우리가 순리가 밤에 달이 뜨고 낮에 태양이 뜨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봄 다음에 여름이 오는 거. 이게 순리, 이게 생애관계인데 사주는 어떻게 해석하느냐? 금이 너무 많으면 이 금을 억제시키는 뭐가 필요해요? 화기가 필요하겠죠. 대운에서 화기가 올 때 이 사람이 괜찮아지겠죠. 왜? 화기의 단점을 조절했기 때문에. 아니, 금기의 단점을 조절했기 때문에. 금기가 많은 사람은 주로 뭘 하겠습니까? 첫날 만날 결실하겠죠. 다르게 표현할게요. 첫날 만날 통제한다고. 그러니까 사람이 인정사정이 없어요. 인정이 없어요. 금기가 많으면. 냉정해. 그 대신 돈은 돼. 수전노예야. 이런 기운을 갖고 있어요. 자기 삶도 메말라요. 왜? 목기가 이게 생명체입니다. 이게. 자, 나중에 다시 목에 대해서 공부할 거고, 갑에 대해서 공부할 거고, 을에 대해서 하고 공부하실 거예요. 3개월 동안. 그렇지만 제가 미리 이렇게 팍 던져놓는 이야기는 같이 뉘앙스로 이해하시면서 가자는 거죠. 보면은 씨가 뿌려지니까 씨는 뭐예요? 새로운 거잖아요. 이제 새롭게 출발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새롭게 출발하는 새싹은 나이로 보면 어려요? 나이가 많아요? 마음도 어립니다. 그래서 사주에 목기가 많은 사람은 사람이 순수하다. 순수하다. 응, 마음이 맑다는 거예요.
음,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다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알려고 하는 거예요.
음.
아, 내 자신을 알므로써 내 자신이 이제 좀 냉정해져야지. 근데 운에서 금기가 오면 자기가 좀 냉정해져요.
음.
음,
이런 게 있다는 거죠. 목화는 순수합니다. 아이 마음입니다. 밖으로 드러내는, 그리고 사람이 자기 비밀이 없어요. 목생화 드러내는데. 금생수는 어떻게? 비밀이 있습니다.
음.
누구누구한테 돈 받았어. 내가 돈 받았다 이야기 해야 돼, 안 돼?
네.
안 해야 금생수입니다.
아,
왜? 말 안 하는 게 자기는 덕이 되니까. 금생수는 그런 짓을 잘합니다. 참고하세요.
이게 뭐 어떤 분이 어떻게 있는지 내가 잘 모르겠어.
그거를 닮으려고 하면 몰라요. 그렇죠.
그래서 금생수는 너무 구시하다.
음, 음, 음,
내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다. 왜? 금이 땅에 있지 공중에 나와 있는 금은 없죠.
그렇죠.
금은 화를 만나야 땅에 나옵니다. 탱크로, 철강성으로, 기중기로, 트럭으로.
음,
이건 불을 만났기 때문에 금을 녹여가지고 만들어낸 거예요.
음,
화가 뭐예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인공적인 가공을 말하거든요. 화는 여름으로도 비유되지만, 그러니까 금은 화를 만나야 비로소 물건이 된다는 거죠.
음.
화가 많을 때는, 아니 금이 많을 때는 용신이 운에서 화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그때 용신이라는 표현을 써요. 좋은 글자가 왔다.
음,
그때 이제 이때 금이 이렇게 많으면은 사람 금이 많은데 화가 오면 이때 이제 자기 재산을 튀굽니다. 튀고요.
음.
이때 두 배, 세 배 뛰기에 어떤 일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여튼 금이 많아서 좋은 점도 있지만 안 좋은